어제 어제 혜성이한테 티모 팁 하나 들었어요. 나는 티모 전력의 사십 퍼센트만 사용하고 있었어. 님들, 티모가 은신 상태에 돌입했을 때 앨리스의 고치를 맞아도 풀리지 않는 거 아시나요? 아니, 나는 씨씨기에 맞으면 풀릴 줄 알았는데 안 풀려. 그럼 티모는 갱이 면역이야. 아니, 유튜브 때문에 티모를 한다뇨. 나 옛날에도 티모 많이 했어. 혹시 있나? 기록? 도파의 부복해로 <laughs> 바로 던지는 트롤 방송. <laughs> 역시 트롤은 티모죠. <laughs> 이거 뭐야. 시즌 오 티모 아홉 판 보이시죠? 아니, 이때는 유튜브도 없었는데 그럼 이것도 뭐 유튜브야? 와, 애니비아 나 네 판이나 했어? 허허. 이건 뭐야, 내가 한 거 맞아? <laughs> 심파 캐넨 한 접시 어떤가요? 야, 그거 기가 막힌데? 아니 맞네. 심파를 가면 되네. 심파 모랑 가면 되네. 아니 천재인가? 아니 이게 일반적인 에이피 케넨으로 가면 사이온 상대로 라인전이 이게 힘든다, 힘들단 말이야. 안 될 거 뭐 있니? 고마워. 야 뭐야, 너 이래끼냐?
First Blood.
후. 내 연기 어땠어? 야 시온아, 너 이거 뭐야? 아니 내가 에이디인지 에이피인지 어떻게 아는 거임 도대체? 아 이거 어지럽네 진짜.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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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너 나 텔 타고 보자. <laughs> 기다려. <laughs> 카운터라 했잖아 얘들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빼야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맞아, 이게 맞아.
제압되었습니다.
신짜오도 오고 있었어. 미드 정글 다. 이건 못 참지.
기다려. 이게 맞거든 판단이. <laughs> 귀염둥이 한방 좋고요. 이거 거드라 거드라 각인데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건엔 건엔 각이다 이거. 사이온 노플인가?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 더블 킬, 적 트리플 킬.
시간 최대한 끌어볼게.
짱캐는 이거 못 막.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버렸?
더블 킬.
여기 올거 어차피 이즈리얼밖에 없어. 룰루야 내려가도 돼. 나한테 붙지마. 피 묻는단 말이야. 백스 올라오지?
네요.
드래곤 먹어. 그럼 드래곤!
티모로도 이렇게 가볼까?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레오나 여기 이즈 레오나 여기야. 그렇지. 요네 사이드 좋고 판단. 이제 바로 마크해야지 얘들아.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쭉 뺄거야. 레오나 노공. 다 죽여버려. 어? 그렇지! 그렇지!
더블 킬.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괜찮아요. 신짜오 노플이고.
적은 전장의 화신입니다.
개손해 본 거 같은데.
제압되었습니다.
에반데. 야, 그럼 삼 대 사 진 거야?
적은 정상적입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막아봐! 야, 잠깐만, 쟤 그거, 그거 한다, 그거 변신!
적을 처치.
발로 차! 어이, 각도가 잘못됐는. 신짜오 막아, 얘들아, 신짜오, 신짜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기하지 말자. 용 일 분. 이제는 헤르메스를 갔으면은 빨간 약을 먹어야 되는데 물리피해 흡혈 십오 퍼센트. 이거다. 아, 안돼! 아, 진짜!
패배.
아, 지뢰 탐지를 안 했구나, 내가! 넥서스를 부수는 게임 맞네. 제가 딱 알려드릴게요. 탐켄치를 이기는 법. 그건 그냥 버디버디를 가면 돼. 난입 아니면 그냥 영혼 끝까지 털린다고요? 전 그렇게 생각 안 해요. 그건 겁쟁이 룬이에요. 아니 뭐야, 탐켄치 전판 그거네? 너 전판 사이온이지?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맞네 이 녀석. 어? 너 덩이 전문이구나. 왜 안 날리지 그거를? 혓바닥을?
너 계속 그렇게 해.
야 설마 설마 또 이랩갱이야?
게임 계속 예의 없게 해봐.
퍼스트 블러드.
자식이 너 게임 그따구로 할래? 전판에도 이랩갱 부르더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어. 뭐야, 쉐클이 있어? 그럼 맞딜 해버리기. 가자! 와, 튀는 거 봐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버렸? 저마도 뺐죠? 탐켄치 너의 그 욕심이 다들 죽여버린 거야, 어? 모두를 죽였다고?
탐켄치 즐겁게 해주려고요.
<laughs> 다이브 하려고 하는데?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야, 이거 선 법원은 에바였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나도 저 말을 걸어버렸네, 실수로. 아니, 야, 마스터 왜 이렇게 세냐? 아니, 심지어 돌풍도 있었. 아!
제압되었습니다.
죄송.
아군이 당했습니다.
르블랑 생각 못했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떻게 티모까지 사랑하겠어?
아!
손인욱을 사랑하는 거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화끈하고.
더블
<laughs> 렌즈를 켰어. 뭐야, 왜, 왜 따봉을 하지? 왜 탐켄치가 스물스물 아래로 오는 거지? 아니, 얘들, 얘들 무빙 이상해요! 어씨! <laughs> 아니, 잠깐만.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실명 날렸어, 루시아나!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파카님 아이돌 마스터 마스터피스 들어봐야 좋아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십대방이.
야, 야, 루시아 왜 화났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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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랜턴, 랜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이 전장을 추격하고 있습니다.
야, 광역슬로우 넣었거든, 얘들아?
제압되었습니다.
탐켄치 텔 탔음. 여기서 해야 돼.
적이 전장을 제압되었습니다.
지금 왔는데 혹시 픽할 때 팀원들이 선생님 신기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버섯 밟아! 저 방풀인가?
꺼주셨나요?
응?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아, 아니, 씨, 뭐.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티모 죽을 때마다 기분이 좋네요. 선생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저거 그레이브즈가 정신이 나갔어.
적을 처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부 평큐평 입구로 버섯 열 개.
아! 아야 벌써 밟았는데!
마무리.
자였는데.
아 내가 라인전을 너무 못 펼쳤나 이거? 탐켄치 상대로 더 좀 더 좀 더 deny를 했어야 됐나?
근데 걍 리안 가면 안됨. 사이드 가도 어차피 약한데.
아니 리안드리가 E가 안 터져요.
그래도 친구라고 그래.
E가 독침이 그게 안 터져. Q랑 R에만 터져. 탐켄치면은 리안드리도 나쁘지 않았을 것 같기도 해요. 근데 진짜로 리안드리가 탐켄치니까.
퍼스트 블러드.
아! 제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치? 난 텔 안 써도 되겠다. 렉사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아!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호호. 아 그냥 타워에서 버틸 걸 그랬나 나? 아 이거 좀 판단 아쉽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더블 킬.
이를 피오라 카밀끼리 치고박는 게 제일 재밌네. 리을이응 크크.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무 쟀지 이 녀석아.
스스로 자초한 거야.
죽어. 이거는 이제 이 대 일도 안 진마예요. 야 그냥 할까?
수천 년의 목숨을
안 진만데 나?
이보다 큰 부담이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세냐? 아니 왜, 아니 일 코어가 있다고? 근데 극한으로 했으면 이겼다 나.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어!
측면 공격이 가장 효과적이지.
아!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딜이 안 나오네. 아. 렉사이 오는 것 좀 봐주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진짜 이렇게 봤으면은 게임 십오 분 나왔겠네. 카사디 레벨이 십육에 도달하고 있네.
적을 전사 제압되었습니다.
아이오니아는 우리의 하나뿐인 고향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학살 중입니다. 트리플 킬.
큐큐?
학살 중입니다.
그렇지! 어, 카사디 십오다. 야, 마취해 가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와서?
절대 경계를 늦춰서는 안 돼.
라이즈는 실수와 모근이 동일하군요.
나는 고요한 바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노플.
벌써 이러면 몰라. 아이오니아는 건재!
아!
내가 죽는 건 아니.
야! 어, 미는 거 맞아?
너희들은
어? <laughs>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빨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아!
마무리.
아니, 트리스타나가 너무 쉽게 죽어버렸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적을 처치.
개나이스. 시간 벌어버림. 어? 밀고 들어가면 끝인데? 어디 가니? 야, 밀고 들어가면 끝 아니었어 이거? 라이즈 궁으로 태워가지고 나 텔 타고?
싸움은 아직 시작도 하지 어떻게 손쓸 틈도 없었어.
아무 아직 노궁 아닌가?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 중입니다.
오! <laughs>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캐리! <laughs> 아, 누가 제일 잘했지? 자, 게임 내내 못하다가 한 건 터트린 라이즈한테 한 표. 어, 진짜 힘들었다.
이것도 그건가요?
왜 내가 제일 잘했는데 니들이. <clears throat> 렉사이가 top에서 일 대일 죽었을 때 게임 넘어왔어.
박 선생님이 보여준 라이즈의 그거를.
<laughs>